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 아래서 감사와 기쁨의 이유를 충분히 누리는 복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살펴볼 말씀 열왕기하 15장이죠. 27절로 38절의 말씀입니다. 계속 반복되어지는 성경 구절 같아 보입니다. 왕은 바뀌나 바뀌지 않는 게 있습니다. 여전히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다. 이 말은 곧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떠나 있었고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을 섬겼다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괘씸한 지경에 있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이며 결국 그 북이스라엘은 멸망의 길로 접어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백성, 즉 하나님의 사람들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순종할 것이냐, 불순종할 것이냐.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이제 여로보암의 죄를 떠나지 아니하였던 이스라엘은 멸망하고 있는 이때에 오늘 32절의 말씀부터 보면 바로 그곳에는 유다의 왕에 대해서 나오는데 34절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말씀 후반절에 보면 그는 다윗의 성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는 영광을 얻게 되지요. 자, 그렇다면 분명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가? 나는 순종의 삶을 사는가? 불순종의 삶을 사는가? 여러분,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시고 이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무엇라고 하셨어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래서 good이라라고 말씀하셨죠. 사람을 만드신 이후에 심히 보시기에 좋았더라. 우리가 하나님의 만드신 작품 중에 가장 최고라는 사실입니다. 그만큼 여러분과 우리는 존귀한 자들이라는 거지요. 자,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좋았더라 하시는 그 뜻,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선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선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요, 하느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삶이겠죠. 그러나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고는 결단코 그것을 우리는 이룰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유다왕 요담은 예, 아버지 대를 따라서 여전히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해야 되었다. 정직하게 행했다는 말은 뭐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말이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 나뉘어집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인인가 아닌가는 내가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 내가 바라보는 길이 하나님을 향하여 있느냐 세상을 향하여 있느냐 이겠지요. 물론 유다왕 요담은 실수를 하나 하게 됩니다. 물론 아버지 웃시야처럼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행했지만 산당을 허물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이루시고자 했던 많은 일들을 이루지 못하고 곧 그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과정 속에서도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짓는 죄들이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있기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으로 대해 주시지만, 그러나 그 알게 모르게 짓는 죄로 말미암은 죄가는 우리가 감당해야 될 몫이겠지요. 그냥 이쯤이면 되겠지 하고 산당을 놔뒀더니 누가 헷갈렸어요? 백성들이 헛갈렸다는 거예요. 완전히 분리를 하든지 없애버려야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건데, 하나님께 예배드릴 건데 그 산당을 제대로 변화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대로 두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아오는 사람들이 무엇했어요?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는 혼동의 순간을 맞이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먼저 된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앞에 먼저 부름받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 주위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시겠지요. 내 주위에 이만하면 됐어. 나의 행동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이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야. 하나님의 뜻대로 사니까 이렇구나. 이게 아니라 저 사람은 믿는 사람이 아니야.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산당을 부셔버리고 온전히 하나님 앞으로 바로 서서 누가 보든지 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것을 온전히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칭찬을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오늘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어디에 머물러 있으며 어디를 향하여 가고 있는가, 이것을 깊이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금 축원합니다.